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이번 주도 잘 지냈나요? 어, 설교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다시 지금까지 들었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우리 모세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어요. 모세는 사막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불타는 나무를 보여주시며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게 됩니다. 모세는 파라오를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파라오는 과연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까요? 영상 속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을 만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다시 이집트로 왔습니다.
우리의 신께서 당신에게 날 보냈소.
뭐예?
백성들을 애굽에서 내보내라고 명령하셨소.
모세는 이집트의 왕 파라오를 찾아갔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지 말고 풀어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파라오에게 전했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난 그대의 신을 모른다. 그러니 그대의 백성을 보낼 수가 없어.
다 모세 때문이야. 어? 여호와? 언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걱정하셨대? 아니 모세, 너야말로 언제부터 노예들을 걱정했냐?
오히려 파라오는 모세의 말을 괘씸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보다도 더 심하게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더 괴로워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심지어 하나님까지 원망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은 다시 모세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것이다. 하지만 모세는 아직 걱정스러웠어요. 하나님, 제가 파라오를 찾아갔는데 파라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 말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걱정하는 모세에게 대답하셨어요. 모세야, 걱정하지 말거라. 파라오가 말을 듣지 않으면 내가 기적을 행해서 내가 하나님인 것을 믿도록 만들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이 말씀에 용기를 얻어서 다시 한번 파라오를 찾아갔습니다. 모세는 파라오에게 다시 한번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파라오는 거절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들고 있는 지팡이를 놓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놨어요. 그러자 모세의 지팡이는 뱀으로 변했습니다. 파라오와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지팡이가 뱀이 되다니. 그런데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나타났습니다. 마술사들은 묘기를 부려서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는 마술을 선보였습니다. 마술사들도 지팡이를 뱀으로 바꿨지만 모세의 지팡이가 마술사들의 뱀을 다 잡아먹었습니다. 이런 기적을 봤지만 파라오는 그 사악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았습니다.
내 백성들을 보내주시오.
하! 개가 먹이를 쫓듯 끈덕지구만.
하나님은 이번에 모세에게 강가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야, 그 지팡이를 들라.
그곳에는 파라오가 신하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강물을 피로 바꿨습니다. 파라오는 강물이 피로 변하는 걸 보고 너무 무서웠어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도 강물이 피로 변하는 기적을 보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했습니다.
그런데 파라오는 지난번에 마술사들이 묘기로 뱀을 만들어낸 것을 떠올리고는 이번에도 마술사들을 불렀습니다. 마술사들은 이번에도 속임수로 물을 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시간도 없는데 헛수고하지 마라, 모세. 내가 너무 오래 참아줬구나. 이제 이쯤에서 끝내는 게 어떨까?
아니요, 람세스. 이제 시작입니다.
하지만 모세, 바, 방금 너도 분명히 봤잖아. 제사장들도 똑같은 마법을 했어. 바로 왕은 여전히 우리들의 목숨을 쥐고 있어.
그래, 맞아. 아론 말이 맞아.
형님 말씀이 옳아요. 바로에겐 힘이 있습니다. 식량과 자유와 집을 빼앗아 갈 수도 있고 여러분의 자식들을 데려갈 수도 있어요. 예, 맞아요. 여러분의 목숨도 빼앗아 갈 수 있죠. 하지만 바로도 가져갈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믿음이죠. 여호와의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셨어요. 파라오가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으니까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고 또 강물을 피로 바꾸는 이런 기적들을 보여주시면서 파라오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능력을 다해서 노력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구원해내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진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 이집트 백성의 노예였지만 지금 현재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죄의 노예 상태예요. 이집트 사람들의 노예로 사는 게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일이었던 것처럼 죄의 노예로 사는 것도 똑같이 힘들고 괴로운 일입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죄의 노예인 사람들도 죄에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죄의 노예인 사람들은 누구를 통해서 구원하셨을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죄의 노예 상태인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죄에서 풀려나서 자유롭게 됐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모세 이야기를 통해서 진짜 우리에게 하시고 싶었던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죄의 노예인 우리를 구원하겠다 라는 약속을 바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신 거예요. 파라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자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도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어떤 기적들이 있을까요? 먼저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동안 행했던 기적들이 있겠죠. 대표적인 게 물고기 두 마리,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의 사람을 먹였던 오병이어 기적 같은 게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 말고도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기적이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에? 그게 무슨 기적이에요? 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는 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지 그리고 감사한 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옆에 있는 북한만 해도 하나님을 믿는 걸, 예수님을 믿는 걸 나라에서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걸 들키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곳입니다. 어, 북한 말고도 다른 나라도 볼까요? 우리 주변에 있는 중국이나 일본 이런 데도 우리나라만큼 교회가 많지 않고 또 하나님을 믿는 게 그렇게 자유롭지 않아요. 일본은 예수님을 믿는 게 자유롭긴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너무 적어요. 중국은 어, 예수님을 믿는 게 자유롭다고 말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게 기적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바로 우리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태어나고 또 예수님을 믿는 가족에서 태어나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 자체가 기적적인 확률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오늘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놀라운 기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지만 이 세상에는 아직 구원받지 못하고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을 모른 척하면 안 되겠죠? 어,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죄의 노예로 아직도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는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것보다 사실은 더 심하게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우리에게 죄는 죄책감을 주고 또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게 만들고 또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반복해서 죄를 짓게 만드는 그런 나쁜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영원한 죽음으로 끔찍하게 끝이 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죄에서 구원받아야 해요. 이 죄의 노예 상태로 계속 살아나면 결국에는 영원한 죽음, 영원한 형벌밖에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죄의 노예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너무나 쉽고 간단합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노예 상태에서 풀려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모세가 사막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 혼자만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에요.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고 어, 이집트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을 알리려고 이집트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가서 자기가 만난 하나님을 알리고 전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한 말을 통해서 누군가는 예수님을 믿고 또 죄의 노예 상태에서 풀려나서 구원받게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구원의 약속은 모세 때만이 아니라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파라오 앞에서 기적들을 보여주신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전하는 사람이 돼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놀라운 기적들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모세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바로 죄의 노예 상태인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는 약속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서 그 사람들도 구원받게 해주세요. 또 코로나가 아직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로부터 고통받는 세상을 고쳐주세요. 그리고 돌아오는 한 주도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은혜를 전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번 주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저희를 지켜주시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드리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와.
안녕하세요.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바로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이날은 우리 교회 생일이에요. 우리 성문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지 사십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 성문교회가 사십삼 살이 된 거예요. <gasps> 엄청 많죠. 우리보다도 많고 우리 부모님보다도 어쩌면 많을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우리 교회가 사십삼 년이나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또 지금까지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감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큐티 운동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말했죠. 큐티가 무슨 뜻이냐면 큐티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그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을 큐티라고 합니다. 시월 큐티 말씀은 출애굽기인데, 어, 꼭 출애굽기가 아니더라도 자기가 읽고 있는 그 성경 부분을 읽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번 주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그러면 안녕!